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영일입니다. 기억하시죠? 자, 지금 시즌 투로 넘어갔는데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hunk 기억나시죠? I want speak English. 그렇죠? Very well. 자, 이렇게 연결한 방식이 chunk였습니다. 음, 아직 기억하시네요. 자, 그리고 어, 새롭게 문장을 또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영화 보다를 한번 가볼까요? 나 이번 주말에 영화 볼 거야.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네, 다시 한번 나올까요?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I will see a movie. 그렇죠? 그 다음에 이번 주말, this weekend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다 볼게요. 음, 간단하죠? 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이렇게 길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 가능하죠? chunk니까 덩어리를 뒤로 빼도 되고요. 이번 주말에 난 시내에서 친구들이랑 영화 볼 거야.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 This weekend I will see a movie. 어, 보이세요? 네. Uh, with friends in downtown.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chunk는 덩어리화 시켰기 때문에 누구나 문장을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핵심이었고요. 자, 어, 이번 시즌에 달라진 걸 한번 좀 볼 건데요. 일단 강의 특징, 달라진 점 제일 중요하죠. 그다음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일단은 강의 특징은 복잡한 문법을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다섯 개씩. 어, 보면 어, 달라지지 않았네 생각하지만 계속 기다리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보다 더 쉽게 <laughs> 재밌을 수 없다. 맞아요. 더 재밌게 제가 준비했어요. 그리고 초급 강의다 보니까 음, 보시면 이렇게 유용한 표현을 좀 더 접근했어요. 많은 분들이 어, 너무 좋은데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이 표현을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달라진 거는 헷갈리는 표현을 제가 한 번 더 정복했어요. 간단하게 문법을 좀 더 들어갔던 거죠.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완벽하게 배웠던 것도 저희가 재학습할 수 있도록 결론은 리뷰죠. 네, 그거를 쉽게 접근해 보았습니다. 어, 강의 구성 삼십 강, 그 다음 이십 분 되는데 실제로 한 십오 분, 십육 분짜리도 간간히 있어요. 여러분들 하다 보면 좀 지치잖아요. 좀 더 중간에 텀을 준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외모인데요. 어, 이렇게 이번 시즌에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주제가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도 있고 물론 남성도 있고요. 보시면 많이 공감하고 쓰고 싶은 표현들이 많을 거예요. 보시면 뭐 성형수술 받다, 그죠? 네. 그리고 화장을 고치다, 피부관리 받다. 네, 공감되시죠? Look younger. 자, 화장을 고치다, fix my makeup. 한번 들어볼까요? 네.
Fix my makeup.
그렇죠. 이렇게 발음도 들어볼 거고요. 자, 그리고 어, 꾸임부를 보셔요. 네, <laughs> 보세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A, B, C라고 저희가 단정 지을 때 이 C 꾸임부가 이렇게 기존에는 every day였으면 every single day 한 번 더 응용을 했죠. 그리고 휴가 중에 during the vacation, 뭐 all the time, at once 이런 다양한 표현을 좀 접근해 봤다는 거죠. 우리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음, 너 휴가 중에 성형수술 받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되죠? Do you want have plastic surgery during the vacation? 음. 이렇게 되겠나요? 네. 이런 말 하고 싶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어, 좀 재밌는 요소를 많이 넣어봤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대화체에서 큰 변화를 좀 주려고 했는데요. 좀 더 길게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음흠, Wow, your girlfriend looks younger than I thought. 비교급을 썼는데요. 여기 재밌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Looks younger, 더 어려 보이다 이런 말인데 look younger 이런 것들도 좀 자세하게 패턴식으로 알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즌에 크게 달라진 건 key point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어, 많이 쓴 패턴을 다시 한번 제가 따로 빼서 알려드리기 시작한 거죠. You look smart, you look pretty, you look great 이런 표현을 알려드리게 됐습니다. 어때요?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으세요? 네, 근데 이게 다는 아니에요. 사실은 수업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좀 비교할 때 헷갈린 단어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훨씬 더 어, 진짜 뭔가 다르구나 느낄 거예요. 제일 중요한 기본에 충실하면서 크게 변화를 주지 않았지만 이런 깊숙하게 하나하나는 제가 더 챙겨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 수업 시간에 또 재밌게 기쁜 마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